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웁피디의 먹방스토리 이 탄. 네, 오늘 제가 먹을 것은 바로 이거예요. 이게 딱 보시면은 어, 바게트야 뭐야? 근데 이게 피자라고 해요. 저같이 이제 혼밥족이나 이제 혼자 먹기에 피자 한 판을 다 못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이거 보니까 되게 신기해요. 뭐지? 바게트 안에, 안에다가 어, 이거는 이제 포골, 포골 샌드라고 하거든요. 포골, 포테이트, 포테이토, 그 다음에 골드에서 여기 뭐 마늘가루, 이거, 이게 골드인가요? 어, 그렇고 옆에 있는 거는 딱 보시면은 시골, C자 보이시죠? C자는 쉬림프, 새우. 네. 가격대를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단품으로 시키는 경우에는 사천구백 원, 그리고 이렇게 피자 샌드랑 포테이토 그리고 이렇게 콜라까지 시키는 거는 육천구백 원이라고 하네요. 어, 칼로리로 따지면은 이거 하나가 오백에서 육백 칼로리 정도 된다고 하, 합니다. 한번 볼게요. 네, 그래서 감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일단은 뭐 이렇게 바삭바삭한 느낌은 없고요. 일단 색깔은 약간 양념이 묻은 것처럼 이렇게 좀 불그스름한 거 보이시죠? 음, 살짝 스파이시한 느낌이 나고 일단은 별, 다른 데랑 이제 포테이토 느낌은 별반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대망의 포골, 포테이토 골드라고 하는데 어, 저는 이게 처음에 포테이토랑 베이컨에서 포베 샌드인 줄 알았어요. 이거 보니까 일단은 여기 하얀 소스가 있어요. 소스가 뭘지 한번 볼게요. 되게 좀 텁텁하기도 하고 이것만 먹었을 때는 약간 텁텁한데 일단은 뭐 이렇게 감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 베이컨, 베이컨 보이시죠? 음, 아유, 감자가 아주 그냥 풍년이네요, 풍년. 그리고 안에 보시면요, 치즈 보이시죠? 치즈. 제가 이거, 이거 제가 치즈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하얗게 된 게 제가 천 원 주고 토핑을 더 얹은 거예요. 치즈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토핑을 시키셔가지고 이렇게 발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거 한번 제가 한 입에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드시고 싶죠? 음, 아까 위에만 먹었을 때 몰랐는데 안에 보시면 토마토 소스가 이 양파랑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제가 일단 바게트라고 해가지고 바게트가 식으면 되게 딱딱하잖아요. 근데 아직, 아직 안에 있는 내용물이 따뜻해가지고 씹었을 때 이 바게트의 바삭거림과 이 안에 소스의 달짝지근함과 그 감자의 풍성함과 그리고 베이컨에 씹혔을 때 그 고기 육즙의 맛, 이게 한, 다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짜지도 않고 달짝지근하고 양념도 이렇게 묻어있어서 싱겁지도 않고. 네, 이게 바로 이제 두 번째 시골. 일단 여기 보시면은 아, 이렇게 큼지막한 새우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과연 이 안에는 또 무슨 맛이 있는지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 이거는 핫도그처럼 이렇게 길게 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안에 있는 소스랑 위에 이제 토핑이랑 잘 어울려서 제대로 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피자 시키기 좀 애매하시고 좀 간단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시켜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서프라이즈 치킨 했- 했잖아요. 그래서 또 어, 여러분들이 치킨 정복하냐고 했는데 아니요, 저는 이제 신메뉴만 쫓아다닐 거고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먹어본 포그샌드 그리고 시골샌드 그리고 여기 없는 불골샌드까지 미스터 피자의 신메뉴를 만나봤는데요. 어, 가격 대비 되게 맛도 좋고 그 다음에 양도 괜-, 혼자 먹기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다시 먹으라고 하면은 재구매사 있고요. 하나 더는 이제 여기다가 그냥 이제 편의점 같은 데서 맥주 하나 사가지고 먹으면 금상첨화라는 거. 다음 시간에도 우피디는 신메뉴 갖고 나갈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페이스북에 기대된 메뉴가 있으면 남겨주시면은 그 메뉴를 제가 우피디가 직접 선정해서 먹어보고 그 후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